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오늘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세금 관련 공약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정부가 바뀌었을 때 법 규정들 중에서 가장 많이 또 가장 자주 바뀌는 게 세법과 이민법이라고 하죠. 저희 회사는 공교롭게도 세법과 이민법을 다루고요. 또 저는 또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는 세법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이다 보니 이번 조 바이든 행정부가 시작하고 나서 관련된 세법 내용들을 챙기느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번 트럼프 정부에서도요, 그 이전의 오바마 정부에 비해 굉장히 큰 수준의 세법 개정을 했었던 터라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세웠던 그 내용들은 현재 말하자면 트럼프 정부 때 만들어졌던 그 법들을 급격하게 바꾸는 그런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법이라는 게 특히 그 중에서도 이 세법은 굉장히 딱딱하고 재미없는 내용일 수 있다 보니 단순히 세법 규정을 나열하는 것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어떤 가장 좋은 방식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려고 하고요. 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염두에 두면 좋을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주제는 40만 불 이상의 소득을 얻거나 고액의 자산가인 분들께서는 반드시 오늘 나오는 내용들 감안해서 주변의 전문가들과 소득세, 증여상속세 또는 투자 관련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노력을 늦기 전에 바로 시작하셔야겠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 말하자면 소득이 40만 불 이하이거나 또는 고액의 자산가가 아닌 그런 경우에는 바이든 정부의 세법 개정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새롭게 주어지는 그런 혜택들을 놓치지 않고 누릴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잘 챙기는 노력이 필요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플로우 차트를 준비했고요. 제목은 바이든 행정부의 세법 공약에 대한 내용이겠죠. 요약된 부분을 먼저 다시 한번 보면은요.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겁니다. 40만 불 이상의 고소득자 또는 중대자산을 보유한 이런 고액 자산가들의 경우는 과세 부담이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대비해서 반드시 증여상속이라던가 또 투자 관련해서 이 소득세, tax planning을 준비하셔야겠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에 반해 소득액, 연소득액이 40만 불 이하이면서 고액의 자산을 보유하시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접근, 관점을 바꿔서 이게 바이든 정부의 세법 개정으로 인해 내가 손해를 보는 것을 우려한다기보다는 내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을 온전히 다 누릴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도록, 추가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확인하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planning을 한다라는 면에 있어서요. 첫 번째로 증여상속세에 대한 부분을 먼저 살펴보면요. 가장 큰, 가장 급격한 변화가 될 수도 있을 텐데 평생 증여상속세 면제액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금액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어떤 뜻이냐면 미국에서는요, 증여상속을 하는 데 있어서 평생 동안 내가 증여상속세 없이 증여할 수 있는 그 면제 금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는요, 2021년도에는 대략 11.7 million, 그러니까 1170만 불 정도 되는데요. 굉장히 크죠. 이게 증여상속세를 포함해서니까 내가 평생 동안에 걸쳐서 1170만 불 이상의 증여를 하지 않는 한 나는 증여세나 상속세를 부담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이걸 가족의 어떤 상황으로 치환해서 본다면 가족은 한 generation에 뭐 엄마, 아빠가 있죠. 그러면 증여자 1인당 11.7이니까 결국 한 generation에서 다음 generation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면제, 증여세를 부과받지 않고 부담하지 않고 증여할 수 있는 금액이 이 두 배잖아요. 2300만 불, 2300만 불이 넘는 거니까 거의 우리 돈으로는 250억이 넘는 수준의 굉장히 큰 금액이다 보니 예전에는 증여 상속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planning이 거부들에게만 해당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던 것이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 금액, lifetime exemption을 350만 불로 인하할 것을 지금 공약으로 내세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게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줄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놀라운 상황은 아닙니다. 뭐냐면 과거 수준으로 돌아가는 건데요. 이와 관련된 역사적인 배경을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불과 2000년대 초까지만 해도요, 100만 불이 채 되지 않았었습니다. 100만 불. 이 안 되는 금액에서 100만 불이 되고 또 그게 뭐 250만 불, 300만 불 이렇게 되다가 오바마 행정부 때 500만 불로 최종적으로 늘어나면서 그게 2017년도에 sunset rule이라 그래서 끝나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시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그걸 트럼프 행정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두 배로 높였던 거죠. 그게 변경이 없다면 지금 2025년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건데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 정부는 과거로 돌리겠다라는 거죠. 그게 350만 불로 낮추는 게 어떻게 보면 그 과거로 돌아가는 적정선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언제고 간에 이게 개정이 된다라고 보면 면제 금액이 낮아지기 때문에 예전에는 거부들에게만 해당됐던 그런 상황들이 결국은 일반적인, 물론 350만 불이라고 하면 이게 또 두 배 하면 700만 불, 여전히 큰 금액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정말 극소수의 자산가 family에게만 적용이 됐던 것이 이제는 몇백만 불 선에서도 충분히 고려해야 되는, 당연히 뭔가를 대비해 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점에서 주목을 해야 되겠죠. 말하자면 내가 이게 700만 불로 줄었어요. 또는 뭐 350만 불이 줄었는데 내 재산이 뭐 450만 불이었다라고 하죠. 그러면 350만 불을 넘는 금액, 100만 불에 대해서는 밑에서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45%를 세금으로 부담하게 되는 거고, 이건 또 연방세다 보니까 주에 따라서는 50%, 60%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과거에는 필요치 않았던 그런 사안들이 이제는 적용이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분들께서 특히 estate planning이라고 하죠. 증여상속에 대한 planning을 반드시 개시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또한 이미 그와 같은 planning을 해놓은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상속세 면제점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기존에 준비해 놓았던, 기존에 이미 대비해 놓았던 living trust라던가 아니면 irrevocable trust, 뭐 dynasty trust 이런 것들 해놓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마 제가 지금 irrevocable trust라고 얘기했을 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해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런 분들께서도 과거에 비해 이 변동된 사항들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점검하시고요. 사실 많은 경우 다시 revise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챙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으로요. 증여상속세율이 높아집니다. 지금은 연방세에서 이 임계점, 그 lifetime exemption 금액을 넘는 증여상속에 대해서는 최대 40%인데요. 세율을 45%로 높일 것이다 라고 공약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이 증여상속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주목할 만한 내용이 Stepped up in basis의 폐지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뭐냐 하면 내용은요. 상속인의 보유자산의 가치를 상속인의 사망 당시의 시장 가치로 올려서 상속한다. 아이고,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 홍길동 씨가요. 어떤 어르신께서 뭐 30년 전에 내가 부동산을 샀는데 10만 불을 주고 샀다는 거죠. 근데 이게 값이 많이 올랐어요. 30년 사이에 많이 올라서 100만 불이 됐다고 치죠. 그러면 지금의 이 상속세 법은요. 상속세법이라기보단 뭐 소득세법까지 다 들어가는 건데, 아무튼 지금의 세법은 돌아가셨을 때 이 자식들이 가져가는 자산의 가치를 100만 불로 인정해 줍니다. 이 90만 불 차이에 대해서 과세하지 않고요. 그냥 자동으로 step up 해준다는 그런 뜻에서 step up in basis라고 부르는데, 이걸 인정해 주기 때문에 예컨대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는 자식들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아버지가 홍길동 씨가 돌아가시고 나서 상속받은 자산을 돌아서서 이 똑같은 자산에서 100만 불에 판다고 해요. 그러면 이 자식들이 매각하는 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낼 게 없어요. 양도세를 낼 게 양도소득 차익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100만 불에 팔았고 내가 건네받은 basis가 step up인 100만 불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다? 바뀐다라는 거죠. Step up basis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뜻은 같은 사안에 대해서 홍길동 씨가 돌아가셨을 때 자식들이 받는 자산의 basis를 여전히 10만 불로 인정해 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똑같은 매각에 대해서 어떻게 되냐? 90만 불의 양도 차익이 발생하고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부담하게 된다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결국은 이 말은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나이 많은 분들께서 이제 상속세 planning 차원에서 이 자산을 직접 개인적으로 보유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게 가치가 많이 올라간 자산들에 대해서요. 그러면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장점은 뭐냐? 당연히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은 step up in basis라는 그 혜택을 누리기 때문에 내가 계속해서 개인 명의로 가지고 가는 게 장점이고, 또 단점이 있었을 텐데 단점보다 장점이 더 크니, 물론 사람마다 다릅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와 같은 이유로 인해 개인적으로 보유하는 게 유효했다면 이제는 이 step up in basis가 폐지가 될 테니 그렇게 되면 개인 소유의 어떤 장점이라는 게 더 이상 장점이 아닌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는 사망 시까지 개인이 보유하는 이유가 있었을 텐데, 즉 사망 이전에 trust를 세워서 옮긴다거나 아니면 별도의 planning을 하지 않고 내가 직접 보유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 근데 이게 폐지가 되면 직접 보유하는 것에 대한 장점이 상실된다라는 것이고요. 결국 그 말은 생전에 개인이 직접 보유하는 게 아닌 trust의 설립이건 아니면 다른 방식의 restructuring을 통해 증여상속 계획을 실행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필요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투자 관련된 사안인데요. 주식, 뭐 부동산 투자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과세와 관련한 개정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동종자산 교환에 대한 혜택이 있었는데요. 그 혜택이 폐지가 됩니다. 이거는 like kind exchange라고 해서 같은 성격의 자산을 매각 후에 바로 구입하는데 그 매각 대금을 쓰게 될 경우에는 세금을 이월해 준다라는 얘기였었죠. 그런 내용인데 예를 들어 내가 투자 부동산을 사서 뭐 10만 불에 샀어요. 그리고 100만 불에 팔았단 말이죠. 그럼 90만 불에 대한 매각 차익을 결국은 과세 소득으로 간주해서 이제 세금을 내야 될 텐데, 내가 이 100만 불을 돌아서서 다른 동종의 investment property를 사는데 썼다라고 하면 이 90만 불이라고 하는 그 실현 이익을 이월해 주는 그런 제도인 거거든요. 그렇다면 과거에는 집을 하나 사서 매각하고 그걸 돌아서서 다른 부동산을 사는데 또 쓰고 그걸 계속해서 반복함으로써 이게 앞서 얘기했던 이 stepped up basis 있었잖아요. 이것처럼 같이 이거하고 같이 combine이 돼가지고 효용을 누리는 그런 planning이 가능했었던 거죠. 말하자면 세금을 안 내고 그게 나중에 죽을 때까지 그 자산을 갖고 있음으로써 그 자산 안에 있는 그 appreciate 된 그 value를 내가 세금 내지 않고 그 다음 세대로 넘기는 그런 planning이었었던 건데 이것도 이제 없앤다는 얘기예요. 동종자산 교환에 대한 tax deferr을 더 이상 인정 안 해주겠다는 거니까 굉장히 큰 변동이 되는 거고요. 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like kind exchange에 대한 별도의 영상이 지금 위에 올라갈 테니까요. 아직까지는 이게 유효한 법입니다. 그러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이제 유리한 장기 양도소득, 이게 뭐 long-term capital gain을 말하는 건데 이 세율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 무슨 뜻이냐? 지금은요, 내가 같은 금액의 소득을 얻더라도 long-term 장기 보유한 그 자산의 매각으로부터 나오는 세금은 그 세율이 더 낮습니다. 뭐 예컨대 내가 이 ordinary 일반 소득 세율이 뭐 20% 30%라고 했을 때 나한테 적용되는 그 capital gain tax rate는 그보다 훨씬 낮아서요. 0% 또는 15% 또는 20% 중에 하나로 결정이 되는 건데 이게 최대 100만 불에 대해서만 이와 같은 유리한 양도소득세율을 인정을 해주고 그 이상에 대해서는 ordinary rate과 똑같이 부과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게 물론 뭐 100만 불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디 해당이 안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like kind exchange를 통해서 defer를 해왔다라고 하면 그 금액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또한 여기에 추가로 또 그 세금 중에는 NIIT라고 해서 Net Investment Income Tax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3.8%인데요. 이렇게 되면 100만 불이 넘는 그런 그 capital gain에 대해서는 세금이 거의 뭐 40%, 45%, 45%에 달할 수 있어요. 연방세만 해도. 그리고 주소득세는 또 별도죠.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10% 내외로 결정이 되는데요. 굉장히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누적된 아직 실현되지 않은 그런 미실현된 이익이 있는 그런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매각하고 나서 다시 매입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다 기술적인 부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trust를 설립해서 옮기는 그런 식의 planning을 지금 고안해서 진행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소득세 관련된 그런 얘기를 드릴 텐데요. 여기서는 뭐 planning이라기보다는 그 세법의 변동 사항에 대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최고 소득세율이요. 지금 현재는 개인이 37%인데 그게 올라갈 거라는 것이고요. 이게 적용되는 것은 또한 40만 불 이상의 고소득자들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payroll tax, 사회보장세를 추가 징수한다라는 그런 또 재미있는 그런 세법 개정이 나왔는데요. 이게 통과가 되면 어떻게 되냐? 역시 40만 불 이상 버는 고소득자에게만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현행법은 우리가 급여를 받을 때요. 뭐 예를 들어 급여입니다. 급여가 아닌 경우에도 똑같이 자영업의 경우도 해당은 되지만 내가 월급을 받으면 그 월급에 대해서 사회보장세라는 걸 내죠. 나도 내고 고용주도 냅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는 12.4%의 사회보장세금을 부담하는데 내 소득이 지금 2021년 기준에는요, 14만 불을 넘을 때에는 이와 같은 12.4%의 사회보장세가 붙지 않습니다. 결국 이 사회보장세라는 것은 내가 급여 또는 내 소득이 14만 불까지에 대해서만 이 12.4%, 이 중에 절반은 내가, 나머지 절반은 고용주가 부담하는 건데 앞으로는요, 4만 2천부터 40만 불까지는 좋은데 이 40만 불보다 넘어서는 그 소득에 대해서는 똑같이 12.4%의 사회보장세를 다시 살리겠다는 얘기죠. 그보다 넘는 그 소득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요. 사업체 소득 공제 폐지, Qualified Business Income Deduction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 좀 수준이 좀 높아지니까 뭐 말씀은 드리겠습니다만, 내용은 원래 우리가 파트너십이라던가 LLC, S Corporation 같은 데서는 주주로 멤버로 참여를 하면 K1이라는 걸 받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K1이라는 용어가 익숙하면 무슨 말씀 드리는 건지 아마 아실 텐데요. 이분들이 받는 K1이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 또는 많은 경우 20%만큼은 전체 소득에서 줄일 수 있거든요. Deduct를 할 수 있는데 간혹 가다 보면 이걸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클레임이 안 돼서 그만큼 20%만큼 소득을 줄일 수 있었음에도 그걸 누리지 못하는 그런 케이스들을 보는데 이게 2018년도부터 적용이 된 거거든요. 이유는 오히려 이제 배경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C corporation 같은 그런 corporation에서의 세금을 내는 데 있어서 법인세가 많이 줄었잖아요. 34%에서 21%로 굉장히 줄었는데 오히려 이런 pass-through entity, LLC다, 뭐 파트너십이다, S corporation 이런 데에서의 주주로서 멤버로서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에 비등한 혜택을 못 보다 보니까 그만큼 혜택을 주기 위해서 내가 K1으로 받아들이는 그 소득의 20%만큼은 deduct를 하게 해주는 그런 규정인데 이걸 모르고 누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겠지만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그게 아니라 이와 같은 20%의 공제 혜택이 연소득 40만 불 이상인 사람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제공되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렇다면 이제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혜택을 누려왔던 분들께서도 pass-through entity이기 때문에 누렸던 그런 혜택이 주어지지 않을 테니 그에 맞게 본인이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그 entity 타입을 다시 restructure 해야 되지 않는지에 대한 것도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 항목별 공제 항목들의 변화라는 것은요. 개인소득세를 신고할 때 우리가 공제받는 것으로서 itemized deduction 또는 standard deduction이 있죠. Itemized deduction이라는 것은 항목별 공제로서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역시 연소득 40만 불 이상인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여러 가지 항목별 공제 대상들을 누리는 데 있어서 각각이 이 소득액, 나의 소득액의 3%까지만 deduction으로 deduct 할 수 있는, 공제할 수 있는 항목으로 인정해 준다는 게 첫 번째 변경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와 같은 항목별 공제 항목들을 다 묶어서 결국은 itemized deduction 금액이 나올 텐데 그 deduction 금액을 내 adjusted gross income, 내 income의 28%까지만 인정해 주겠다라는 식으로 바뀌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뭐 이와 별개로 반대로 좋아지는 것도 있는데요. 이 주정부 및 지방정부에 부담하는 State and Local Tax, SALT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우리가 itemized deduction에서 쓸 수 있는 한도액이 1만 불이었는데요. 그 상한선을 폐지함으로써 그렇게 deduct 할 수 있는, 공제할 수 있는 금액이 훨씬 더 늘어난다는 점에서 좋아지는 변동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죠. 자녀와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이제 좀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 Child and Dependent Care Tax Credit이 있는데 이거는 맞벌이를 하거나 이렇게 이 부부가 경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자녀들이 있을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자녀들이 뭐 방과 후에 어떤 교육기관에 보내야 되는 그런 데서 발생하는 비용이 있죠. 그랬을 때 그 발생 비용에 대해서 현재는 자녀 1인당 3,000불, 최대 6,000불까지의 tax credit을 주는데 이걸 굉장히 늘렸습니다. 자녀 1인당 8,000불, 2인 이상일 경우에는 최대 16,000불까지 가구당 혜택을 tax credit을 주려고 한다라는 게 바이든 정부의 지금 공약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Child Tax Credit이요. 많이 아시는 그런 내용이죠. 역시 이 경우도 원래 지금 현재는 2,000불까지의 혜택인데요. 3,000불로 늘리고요. 또한 6세 미만의 자녀에 대해서는 3,000불이 아니라 3,600불까지로 높여주는 것이고요. 나이 제한도 원래는 16세까지인데 17세로 상향 조정한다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이 첫 주택 구입자에 대한 credit, First Time Home Buyer Credit이라는 게 있는데요. 2008년도 때요. 이와 같은 제도가 한시적으로 있었는데요. 그때는 집 첫 주택 구입에 대해서 최대 구입액의 10%, 금액으로는 7,500불까지를 크레딧으로 제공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15,000불까지를 최대 크레딧으로 제공하려고 한다라는 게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요. 다시 한번 중요한 것은 이 고소득자들의 planning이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졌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그 주요 사항으로서 이 평생 증여상속세 면제액이 감소되었기 때문에 이게 11.7에서 3.5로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이에 따라 증여상속에 있어서 planning이 반드시 있어야겠다. 이제까지 안 한 분들 하셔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해 놓은 분들도 금액이 현저히 줄어드는 데 있어서의 불이익이 없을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Step-up in Basis가 폐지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 중에 굉장히 appreciate 된, 그러니까 미실현된 이익이 높은 그런 수준의 자산을 가지고 있을 경우 이에 맞는 planning을 같이 진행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네, 이 정도가 이번 바이든 행정부에서의 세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조 바이든 대통령 행정부의 세금 관련 공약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고소득 또 고액의 자산가들의 경우는요. 첫째, 증여상속세 면세점의 급격한 변경, 그리고 두 번째, 투자 관련 소득세법에서 주어지던 세제상의 혜택이 대부분 또는 상당 부분 사라질 것이라는 점에서 그에 맞는 대비를 반드시 시작해 놓는 게 좋겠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소득 자산가들에 대한 중과세를 통해 과세 형평성을 확보하겠다라는 노력은 민주당 정부, 또 그 중에서도 바이든 정부에서 굉장히 역점을 두고 강조하는 사안이라는 점에서 집권 첫 해부터라도 바로 진행하려고 할 것이다 라는 게 전문가들의 예상입니다. 따라서 이에 맞게 늦추지 않고 주변의 전문가들과 서둘러서 대비해 놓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 오늘 준비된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저희 정보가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like 버튼 바로 눌러서 다른 분들께도 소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